복잡하고 어려운 과학뉴스 과학관에서 풀어드립니다.
네, 오늘은 새롭게가 아니고요. 잠깐 임시로 제가 진행을 맡았습니다. 저는 과천과학관의 안임선입니다. 오늘 기사가요. 전자신문에서 3월 18일자로 날아라 인제뉴이티 나사 다음 달 화성서 드론 띄운다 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냈습니다. 이 외에도 관련 기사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 순수공학적 드론 미션 인제뉴이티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과천과학관의 기계공학자 유만선 박사님 모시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오늘 그 인제뉴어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 자리를 만들었고요.
네.
제가 이거 좀 찾다 보니까 되게 재밌고 의미 있는 그런 정보가 하나 있는 게, 이 인제뉴어티 프로젝트도 단위 프로젝트로 나사 JPL에서 이제 맡겼죠.
네. 네.
하나의 프로젝트로. 근데 그거를 이제 리딩한 프로젝트 리더가 미미 엉이라는 여성이에요.
네.
여성인데 또 재밌는 건 이분 어머니는
네.
지금 그 좀 쿠데타 문제로 문제가 되고 있는
네.
미얀마에서 수학으로 박사학위를 받은 첫 여성입니다.
아, 대단하신 분이시네.
굉장하죠. 그러니까 그런 집에, 근데 재밌는 게 또 인생이 미국에서 태어났는데 2살 반에 미얀마로 이주를 했었어요.
아, 네.
이주를 했다가 16세에 다시 미국으로 가서 그 일리노이 대학에서 전기공학으로 학위를 받았고요.
네.
그래서 이제 나사에서 지금 이런 프로젝트 리딩을 하게 됐습니다.
아,
그래서 그런 분이 이제 이끈, 그런 프로젝트 팀이고, 그래서 그게 좀 의미가 있었어요.
네.
그래서 그거 하나 언급을 하고 싶었고, 실제 요 비행하는 일정이 다음 달이에요.
그러네요. 네.
다음 달에.
네.
4월에 약 30일 정도로 미션 기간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처음으로 테스트를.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약 5번 정도. 그러니까 아마 대충 나눠보니까 7일 간격, 7, 8일 간격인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
그래서 그렇게 해서 5번 정도 시험 비행을 예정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실은 요거 준비하다가 궁금해서, 그럼 퍼시비어런스는 지금 어제부로 한 23일 됐거든요.
네. 그렇죠.
착륙한 지 얼마나 갔을까?
<laughs> 저도 찾아봤어요.
잘 보셨죠?
네.
한 100m 갔더라고요.
<laughs> 많이 갔네. <laughs>
<laughs> 영어로 그 나사 직원들이 뭐라고 표현하냐면 그 나사 홈페이지에 슈퍼 스무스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네. 아.
23일 동안 100m 가면 정말 스무스한 거죠. <laughs>
그럼요.
예, 어쨌든
그 전에 오포튜니티라고 로버 있었잖아요.
네네네.
네, 걔가 최장수 로버거든요.
네. 음,
지금까지. 그런데 그때 42.195km를 가서 그때 한참 기사가 됐었어요.
네. 네.
<laughs> 그러니까 10년이 넘도록 가서 42.195km를 간 거예요, 화성에서.
어, <laughs> 마라톤 길이를 간 거네요.
그렇죠.
야, 그래서 이제 인제뉴어티의 지금 이 시도가 공학적 시도가 나중에 우주 탐사, 행성 탐사에 어떤 장점을 줄까 봤더니 얘는 한번 뛰었을 때 높이를 한 3m에서 5m 정도 솟아오를 예정이라고 그러고요.
네. 네.
더 하고자 하는 게 이제 약 50m 정도를 한 번에 이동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합니다.
수평으로 50m?
네네. 그러니까 속도가 초속 한 10m 정도의 속도로 이동 가능할 것 같다고 해요.
네. 아, 네.
그러니까 지금 저기 퍼시비어런스는 23일 동안 100m 이동했는데 <laughs> 얘가 지금 가슴에 딱 안고 있는 이 인제뉴어티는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하면 1회에 한 1분 30초, 한 90초 정도 비행할 예정이라고 하고, 예, 그리고 날았을 때 사람 키 높이의 한 2배에서 3배, 이 정도 솟아올라서 한 50m 정도 한 번에 뭐 이동할 그런 걸 실험을 해보려고 한다고 합니다.
<laughs> 음. 네. 네. 그런데 화성의 대기가 엄청 희박하잖아요.
네, 네네네.
그러니까 지구랑은 완전히 환경이 다른데, 네, 그걸 제작하거나 그 시험 비행, 그러니까 여기 지구에서도 했을 거 아니에요?
네, 예, 예. 예.
네, 그러면 거의 뭐 진공을 만들어 놓고서 이렇게 시험을 한 걸까요?
그, 고- 그죠. 고진공 챔버 이런 데다가 집어 넣어 놓고 공기를 많이 빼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륙하는 시험한 동영상이 아마 나사 홈페이지에 떠 있고요.
음, 음, 음. 아,
예, 그렇게 돼 있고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 로터의 폭이 약 1.2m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.
네.
예, 드론의 그 폭이. 근데 그 정도 날개를 가지고 지구상에서는 한 800 RPM으로 회전하면은 충분히 비행할 수가 있는데 이제 화성은 대기가 희박하다 보니까 2400 RPM 정도로 상당히 고속으로 회전해야 된다고 합니다.
음.
예, 그럼 이제 네, 3배 정도로 그 회전 속도가 된다고 하고 근데 또 재밌는 거는 그거는 이제 뭐 작용 반작용을 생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로터가 회전할 때 그 몸체는 반작용으로 로터 회전 반대 방향으로 돌게 되거든요.
아, 그럼 세 배 정도인 건가요? 음, 그렇죠, 그렇죠.
예, 그렇기 때문에 이제 헬리콥터에 꼬리 날개가 있죠. 꼬리 날개 그 별도로 회전 로터를 달아놓죠. 그걸 테일 로터라고 부르는데, 예, 근데 이제 그렇게 복잡하게 만들어서 퍼시비어런스 배에다 붙여서 갈 수는 없었을 것 같고, 가급적 단순하게 만들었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보면은 약간 대칭 형태를 띠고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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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 맞아요.
예, 그러다 보니까 그 몸체가 회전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어떤 기술을 썼냐 하면 그 동축 반전 로터라고 해서 축은 같은데 회전을 반대로 하는 로터를 두 개를 달았어요.
음.
하나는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고 하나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게 해서, 예, 그렇게 해서 같은 속도로 돌리면, 예, 밑에 아까 말씀하신 휴지 상자 같은 크기의 몸체는 영향을 안 받겠죠.
음. 안 돌고.
회전력을 안 받겠죠.
음.
그래서 그런 형태를 띠고 그런 기술을 뭐 이제 없던 기술을 만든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긴 하고, 또 재밌는 게 이거는 저도 찾다가 알게 된 게 화성이 자기장이 약한가요?
네네.
아니면 없나요?
네. 없죠.
아, 음,
없어서 그러니까 가장 크게 해결해야 될 문제가 중요한 문제가 바로 그 자기장 문제예요. 지구는 자기장이 있어서 자기권이 형성이 되고 그래서 네, 그래서 뭐 이렇게 오로라가 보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보호받고 있다는 증거거든요, 그게.
네. 태양풍도 막아주고, 뭐. 음, 네, 네네.
그런데 화성은 그게 없어요. 그냥 직격탄이에요.
어, 이 경우도 마찬가지예요.
네, 그래서
뭐냐면 그 나침반을 쓸 수가 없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이제 인제뉴어티 같은 경우는 뭐 이번에 그 퍼시비어런스호가 착륙할 때도 같은 문제가 있었지만 시간의 지연이 있기 때문에 그 신호 지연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착륙을 했잖아요.
네. 음.
근데 인제뉴어티 같은 경우도 약간의 반자동 기술을 쓸 수밖에 없고, 예, 실제 비행 상태 실시간으로 지구상에 있는 조종사가 뭐 조종간을 잡고 뭐 이렇게 비행하듯이 조종할 수가 없기 때문에, 예, 스스로 요 방향에 대한 감지를 해야 되는데, 예, 화성에서 자기장 문제가 있기 때문에 나침반 사용을 할 수가 없다.
그렇죠. 음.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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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, 그래서 그 solar tracker, 그러니까 태양 추적기를 부착했다고 합니다.
아.
예, 그리고 스스로의 이제 자세는 뭐 자이로 센서라든가 기울기 센서 이런 것들은 다 부착이 돼 있고 고도계도 부착이 돼 있고요. 예, 그래서 각종 센서를 이용해서 자기의 몸 상태를 체크해 가면서 스스로 비행하는, 예, 뭐 그런 기술이 적용될 거라고 해요.
네.
그래서 되게 기술적으로는 뭐 그런 뭐 solar tracker라든가 동축 반전 기술이라든가 뭐 로터 회전 속도라든가 그다음에 얘가 또 다리가 네 짝이 있는데 탄소섬유 튜브로 만들었다고 합니다.
음. 네.
뭐 착륙할 때 충격이나 이런 거에 좀 익숙하게 하려고.
아. 네.
그리고 저희가 잘 쓰는 그런 리튬이온 배터리를 쓴다고 하고요.
아, 그 태양 전지가 아닌가요?
아, 태양광을 써서 충전을 해야죠. 그러니까 순간적인 출력을 내야 되기 때문에 그 로터를 돌리려면 예, 태양광 패널로 실시간으로 전기를 뽑아서 쓰는 게 아니라 한참 동안 예, 충전을 해서 리튬 이온 배터리에 충전을 한 후에 예, 그런 식으로 날아오르겠다는 거고.
아. 아. 음. 네. 음.
그다음에 이제 사진기가 이제 그 상자 바닥면에 있는데 그 위성에서 찍은, 그러니까 궤도선에서 찍은 것에 비해서 10배 정도의 해상도를 갖게 될 거다. 예, 그러니까 이제
오. 아, 거리가 가까우니까.
그죠, 가깝죠.
네네.
3m에서 5m 정도에서 찍는다고 생각하면 상당히 해상도가 좋을 게 상상이 되고요.
그쵸. 음.
네, 그래서 뭐 그런 기술들이 적용된다고 하는데 무엇보다 어쨌든 제일 사람들이 그 현재 나사에서 가슴 뛰고 있는 건 예, 거의 뭐 그 옛날 플라이어기 1호기, 예, 그 저기 무슨 형제죠? 라이트 형제가 예, 미국에서 비행기를 처음 띄울 때 그 느낌처럼 지구가 아닌 또 다른 행성에서 비행체를 띄우는 실험이기 때문에 예, 그 한 가지 목적만 봐도 상당히 의미가 큰 그런 실험인 것 같습니다.
네, 네. 네. 극복해야 될 문제들이 아주 많은데, 네, 성공하면 진짜, 네, 대단한 일이네요.
네, 네네.
네.
네, 저는 되게 기대되는 게 인제뉴어티가 이륙하는 장면을 퍼시비어런스가 촬영을 잘 할지, 예, 그것도 옆에서 그 3인칭에서 좀 보는 그런 또 이게 또 볼만 하잖아요.
그렇죠. <laughs>
화성에서 뭔가가 이륙하는 장면. 예, 예, 그래서 인간이 찍어주지 못하고 또 다른 로봇이 이렇게 찍어주는 그 인제뉴어티 이륙 장면을 꼭 보고 싶습니다.
그러게요. 진짜. 아, 네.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으로 인제뉴이티의 모든 부분을 파헤쳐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네.
저희 다음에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4월 초에 있을 인제뉴이티의 화성에서의 비행, 첫 비행, 네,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. 네.
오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저희는 다음 뉴스에서 또 다른 썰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HCl이다. CaCO3다. 2HCaCO3는 CaCl2 CO2H2다. 나는 테리암 그사도 반응하면 산화탄소를 내면 녹는 테리암. 나는 테리암 그사도 반응하면 산화탄소를 내면 녹는 테리암. 나는 테리암.